지금 서울역 가는 급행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for Seoul Station X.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만에 영상으로 돌아온 철보차덕 차덕이입니다. 오늘 출사 갔다 왔습니다. 광명역 셔틀 뱀눈이 타고 갔다 왔습니다. 319 곱하기 갈 때는 그러니까 광명 갈 때는 1편성 탔고요. 올 때는 2편성 탔습니다. 거기 가서 먹방하고 KTX랑 KTX 선천 보고 왔습니다. 참 즐거웠던 하루인 것 같은데요. 그 덕분에 그런지 발이 엄청 아프네요. 어우, 지금 완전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니까 네, 일단은 오늘은 최초 토미카 리뷰입니다. 32번이고요. 이거는 일본에서 판매를 하다가 우리나라로 넘어온 신규 토미카입니다. 크리스마스 때 받은 선물인데, 이거 차량 봉지는요, 그래서 갖고 있으면 몸에도 안 좋다 해서 버려놨고요. 일단은 깍하고 차량만 이렇게 남아있게끔 해놓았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자, 깍은 다시 닫고, 차량은 이 차인데요. 도요타 차량인 것 같아요. 예상으로는 도요타 차량인 것 같고요. 여기 일본에서 그냥 상자 조금 수정하고 왔나 그런지 일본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모습입니다. 스케일은 모르겠네요. 스케일은 없고요. 네, 이거는 이렇게 서스펜션이 없고요. 서스펜션이 없습니다. 서스펜션이 없는 거고요. 여기 조명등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실제로도 쓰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보기 힘들죠. 네, 조명차. 뭐 야외 촬영할 때나 드라마 같은 데에서 야외 촬영할 때나 아니면 사고 현장, 밤에 사고 현장 이럴 때 투입되는 게 이 차입니다. 네.
처음엔 몰랐는데 여기 뒤에 추가 램프가, 아니, 추가 저기가 또 있어서 이걸 이렇게 똑딱 소리 하면은 이렇게 해서 더 높일 수 있게끔 이렇게 장치를 해줬습니다. 보시면 원래는 오늘 이거 대신에 광명역 셔틀 전동열차 주행 영상 광명역에서 구로역까지 올리려고 했는데 망해가지고 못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올리는 거예요. 뭐 하여튼 이거는 특수 차량이죠. 특수 차량. 특수 차량이기도 하고 이런 게 사이렌을 달면 우리나라에서 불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게 하는 차량입니다. 오늘 리뷰는 토미카 리뷰 처음이네요. 제가 페가스님 유튜브를 보고 토미카를 살짝 좋아하게 됐는데, 네, 페가스님 유튜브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페가스님, 네, 토미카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신 점 고맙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간에 토미카 조명 차량 리뷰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26분 전, 약 30분 전에 구독해주신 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